다크에코 깨기 어려워.
만약에 안 된다고 하면 네가 또 걸어가야 되잖아. 그러니까 그냥. 아, 다크에코 깔을까 다시?
오, 당신이
다크에코 재밌습니까?
네, 재밌습니다. 너무 어려운데 이거?
네, 깔아줘요. 다 깔아줘.
뭐?
다크에코.
나 내가 깔아.
빨리 깔아. 내 영역팔이 너 간지날 것 같아.
나 데이터 빨리, 데이터 근데 나 안 보이는데.
켰어.
아, 3G는 뭐야?
나 3G야.
해찬아, 물에서 걸어가도 음파는 나오는데 조금만 나와.
알겠어. 남의 패턴은 장난치.
웬 하얀색? 웬 하얀색이든 뭐.
이건 돈 주는 거, 아, 무료 음료.
다다다다다다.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
빨리 해요! 나 데이터 들어요.
다다다다다다.
데이터 얼마 없어요.
됐다.
없어. 빨리 좀 해줘. 나 데이터 얼마 없으니까.
알아. 누가 모른대.
나 지금 1기가도 없어 이제. 900 몇 기가 이제 아마 800 몇 기가일 거야.
후이짓 후이짓 후이짓. 800 몇 기가?
아, 기가 미친.
뭐해? 이러면 죽는 겁니다.
빨리빨리. 800 몇 MB.
절대로 따라하지 마시오.